안녕하세요. 중국어 시간입니다. 오늘은 운모 학습의 마지막 부분을 배우겠습니다. 중국어 발음이 조금 생소하고 어렵지요? 네, 그래서 반복이 필요합니다. 선생님 강의를 듣고 나서는 반드시 17페이지에 나온 운모표를 보고 10번씩은 읽어주세요. 나중에 우리 회화 연습할 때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오늘은 우와 위로 시작하는 복운모의 발음과 표기법을 공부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 발음들 어떻게 소리를 냈었는지 같이 다시 한번 기억을 떠올려 봅시다. 우 발음은 우리나라 우 발음과 굉장히 유사하다고 말을 했어요. 자, 이 발음 조금 어려웠습니다. 이 발음은 먼저 이 소리를 내면서 반드시 소리를 내주면서 입모양을 변화시켜야지 돼요. 이 소리를 내주면서 입술을 동그랗게 모여줍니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이, 네. 자, 이 방법 어려우시면 자, 요렇게 한번 시도해 보십시오. 자, 먼저 입모양을 오 입모양을 한 다음에 이 소리를 내는 겁니다. 같이 자, 오 입모양을 하고 유. 네, 잘하셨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 이로 시작하는 운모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이 부분 잠깐 같이 살펴보고 새로운 내용 공부하겠습니다. 자, 요 같이 이로 시작하는 운모들 읽어봅시다. 시작. 이, 이야, 이에, 이야오, 이요, 이엔, 인, 이양, 잉, 이용. 네, 이 발음은 자, 이, 에였어요. 네, 반대로 이렇게 생긴 것은 에이라고 발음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가운데 있는 이 발음 조금 어려웠었던 발음입니다.
자, E와 N 사이에 있는 발음, 그 다음 U와 N 사이에 있는 발음은 이 A 발음은 자, 아라고 발음하지 않고 에라고 발음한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발음은 이안이라고 하면 안 되고 네, 반드시 이엔이라고 발음을 해주셔야지 됩니다. 자, 우리 감사 인사도 배웠어요. 자, 고맙습니다. 고마워. 어떻게 얘기하죠? 네, 谢谢你. 자, 상대방이 내가 고맙다고 인사를 하면 상대방이 네, 천만에요. 별 말씀을요. 라고 응답을 해주죠. 그런 그 말에 해당되는 중국어 인사는 不客气 였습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谢谢你. 不客气. 조금 더 빨리 읽어볼까요? 谢谢你. 不客气. 네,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 우로 시작하는 복음어 시작해 봅시다. 자, 여러분 이거 발음 쉬워요. 자, 이 발음은 네, 우 발음이었고 이 발음은 아 발음이었지요. 자, 그럼 두 개 합해서 우, 아, 우와 라는 발음이지요. 네, 같이 한번 따라해 봅시다.
哇哇
네, 다음 발음 역시 어렵지 않습니다. 자, 얘 발음은 우 발음이었고 이거는 오 발음이었지요. 네, 약간 오로 시작하는 듯 하면서도 어로 끝났어요. 자, 요 발음을 연결해서 요 발음 살짝 내주셔도 됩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窝窝
네, 잘하셨어요. 자, 다음 발음도 쉽습니다. 자, 얘는 우, 이 발음은 아, 이 발음은 이니까 자, 요거를 연결해서 빠르게 읽어주면 우아이. 네, 이 발음이 되죠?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Y Y
네, 다음 발음입니다. 다음 발음도 우 발음에 자, 이 발음, 자, 요거 두 개 아까 선생님이 이건 어떻게 한다고 했었죠? 네, 으어이가 아니고 네, 에이라고 얘기했었죠? 자, 그럼 두 개 합쳐서 우웨이. 네, 그렇죠. 이렇게 발음하시면 돼요.
微微
자, 다음 발음도 어렵지 않습니다. 자, 얘는 우, 이 뒤에 있는 거는 아니었죠. 그러면 두 개 합쳐서 우완, 네, 좀 더 빨리 우완 이렇게 발음하시면 됩니다. 같이.
弯弯
네, 다음 발음은 역시나 앞에 있는 발음은 우구. 자, 요 뒤에 있는 발음, 네, 어떻게 소리를 냈었죠? 네, 으, 입모양을 하면서 어 소리를 내주니까 같이 으언. 네, 같이 다시 한번 으언. 네, 그러면 거의 으언 이렇게 소리가 나죠? 그럼 요거 합쳐서 우언 이렇게 소리가 나겠습니다.
温温
네, 다음 발음입니다. 자, 이 발음은 우였고 요 뒤에 있는 발음, 네, 바로 요거는 이응 받침이라고 했었죠. 그래서 아에다가 이응 받침 해주는 것입니다. 같이 요거 한번 읽어보면 우왕, 네, 이런 발음이 되겠죠. 자, 이 앙 발음은 우리나라 앙보다 좀 더 콧소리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 발음하실 때 코에 손가락 대고 코에서 진동이 많이 느껴져야지 돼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汪汪
다음 발음 역시, 자, 요 발음은 우였고 요것은 으였죠. 자, 으, 어에, 자, 요것은 이응 받침이니까 요 이응 받침 해주면 우엉, 우엉. 네, 이런 발음이죠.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翁
우로 시작하는 복음모는 별로 어렵지 않았어요. 네. 하지만 위로 시작하는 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이 발음 자체가 우리나라 발음에 없는 발음이기 때문에 위는 조금 어려워요. 다시 한번 우리 위에 대해서 발음 공부하고 복운모 공부하겠습니다. 자, 위는 자, 어떻게 했었죠? 네, 이 소리를 내면서 입술을 동그랗게 만들어주는 거였고, 자, 요 발음 어려우면 다시 입술을 동그랗게 만들어준 상태에서, 그러니까 한마디로 약간 오 입모양을 한 상태에서 이 소리를 내주면 비슷한 위 발음이 나옵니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이 또는 자, 오 입모양을 하고 이 소리를 내는 겁니다. 네, 여러분이 나중에 학교에 왔을 때, 네, 요 발음 제가 같이 이제 수정, 교정해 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집에서 열심히 조금만 연습해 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 복운모 한번 봅시다. 자, 이거는 발음이 위. 자, 입모양 변하면 안 돼요. 위였고, 이 옆에 있는 발음은 으어 발음인데, 여기서도 역시나 으어라고 읽지 않고 에라고 읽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ü ü
네, 다음 발음입니다. 다음 발음은 자, 위에다가 자, 이 발음은 제가 니은 받침이라고 했었죠. 자, 여기다가 니은 받침하고 자, 우리나라 발음에서는 윈 하면은 입술이 넓게 펴지면서 약간 입 모양이 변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입 모양 변하지 않은 상태에서 동그랗게 유지를 하는 상태에서 소리를 내줍니다. 같이.
ün ün
자, 다음 발음 조금 어렵습니다. 자, 이 발음은 위고 이 발음은 네, 아니었죠. 그러면 위안인가요? 네, 선생님, 여러분 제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E와 N 사이에 있거나 U와 N 사이에 있는 발음, 이 아 발음은 아라고 하지 않고 에라고 발음합니다. 그래서 이 발음은 위안이 아니고 위엔이라고 발음합니다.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ɥ ɥ
네, 잘하셨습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우랑 위로 시작하는 복운모 같이 읽어봅시다. 같이 우, 우아, 우오, 우아이, 우웨이, 우안, 우원, 우왕, 우엉, 유, 유에, 윤, 유엔. 네, 여러분 여기서도 다른 발음은 어렵지 않고 요 발음 좀 주의하시면 되고, 요거는 우, 에, 이. 자, 가운데 게 으 발음이 아니고 에 발음이다. 네, 그 다음 요 발음은 자, 여기서도 이게 으, 으 이런 발음 없습니다. 자, 여기서도 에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위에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고, 자, 요 발음, 자, E와 N, U와 N 사이에 있는 아 발음은 아라고 읽지 않고 에라고 읽는다. 그래서 이 발음은 네, 위안이라고 발음하지 않고 위엔이라고 발음합니다. 자, 이거 꼭 기억을 해두세요. 어렵습니다.
나중에 기말고사 할 때, 자, 요런 거 선생님이 발음 시험 문제 냅니다. 오늘의 중국어 한마디입니다. 오늘은 사과하고 싶을 때 중국어로 뭐라고 하는지를 배울 거예요. 자, 사과하고 싶을 때 우리는 미안해 또는 어른이면은 죄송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중국어는 존댓말이 없습니다. 요 말 한마디면은 어른, 친구, 선배, 후배 누구에게나 쓸 수 있습니다. 자, 같이 읽어봅시다. 对不起,对不起. 네, 이거는 사성이고, 자, 성조 없지요. 이거는 경성, 이거는 삼성이지요. 네, 같이 한번 对不起. 다음 시간에는 우리말의 자음에 해당이 되는 중국어의 성모에 대해서 학습하겠습니다. 오늘 배운 것 10번씩 읽어주시고 시간 날 때마다 17페이지 운모표를 한 번씩 읽어주세요. 大家辛苦了，谢谢老师，再见。